너도 나도 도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성공 사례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시도를 하기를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신감 넘치던 23살 초반에 인생의 첫 실패를 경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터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23살에 제가 첫 창업을 진행을 했는데 1년 만에 3억의 빚쟁이가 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2008년이었습니다. 파워블로거들이 등장하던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우연한 기회에 이런 파워블로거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이디어가 번뜩하고 떠올랐습니다. 이 블로거들이 광고 외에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으니 블로그에 제품을 가져가서 판매하고 수익을 쉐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 어떨까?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쿠팡 파트너스와 이니시스 안전결제 시스템을 합쳐놓은 정도의 서비스였던 것 같습니다. CPS 기반의 제품 광고를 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affiliate 프로그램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주변에 파워블로거들을 찾아가서 설문을 막 진행을 했습니다. 이 설문의 결과 역시 너무 완벽했어요. 제품을 판매하고 수익이 창출될 수 있다면 너도 나도 좋은 제품을 블로그에 가서 소개하고 판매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블로그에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안전결제 시스템과 블로거들이 수익 정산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을 소싱할 수 있는 영업적인 능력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랜드 출신의 창업가와 50대 50으로 지분을 나눠서 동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팀원들과 함께 열심히 6개월 동안 열심히 서비스를 개발하고 준비해서 드디어 서비스 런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광고를 시작했어요. 트래픽이 너무 많이 몰리면 어떡하지? 또 구매가 너무 많이 일어나서 서버가 터져버리면 어떡하지? 진심으로 굉장히 많이 걱정했습니다. 정말 진심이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서비스는 정말로 혁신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광고를 시작하고 하루, 일주일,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 어라? 이게 정말 거짓말처럼 반응이 1도 없었습니다. 3개월간의 성과라고는 블로그 판매글 140여 건, 그리고 구매는 단 0건이었습니다. 예상했던 모든 게 틀리면서 처참히 실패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 블로거들이 설문 당시에는 굉장히 좋다고 너도 나도 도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성공 사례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시도를 하기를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매자들은 블로그에서 구매를 하는 행위 자체에 대한 불신이 있었습니다. 구매로 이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자신감 넘치던 23살 초반에 인생의 첫 실패를 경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동업자와 저는 굉장히 힘든 마음을 가지고 투자사들도 찾아다니고 저희 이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모색하면서 어떻게든 이 서비스를 살려보려고 애썼지만 서비스가 지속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창업의 결과라고는 처음에 사업자금으로 들고 시작한 5천만 원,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한테 막 아름아름 빌린 2억, 그리고 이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았던 1억, 이렇게 23살의 첫 창업은 1년 만에 3억 원의 빚을 안겨주면서 처참히 실패했습니다. 이 창업 실패 경험에서 배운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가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구나. 시기를 많이 앞서가는 아이템은 그만큼 많이 버텨야 하는구나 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템과 너무 깊은 사랑에 빠지면 안 되겠구나. 이 아이템과 깊은 사랑에 빠지면 빠질수록 실패를 빠르게 인정하기 어렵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빠르게 인정해야 실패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개념도 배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실패하지 않는 방법 같은 건 없구나. 나라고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던 사람이었는데 실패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빠르게 적은 돈으로 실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에게 첫 실패 자체가 너무 뼈아프게 다가왔어요. 그 네 번째는 사전 설문을 맹신하면 안 됩니다. 사전 설문을 맹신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배움을 얻게 됐습니다. 친분이 있는 관계의 사람에게 얻은 설문은 객관적이기가 어렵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주변에 돈을 빌려서 창업을 했던 경우에 이 계속되는 걱정과 간섭으로 정상적인 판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변에 돈을 많이 빌려서 창업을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23살에 첫 창업에 실패해서 얻은 경험을 기반으로 5가지의 배운 느낀 점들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5가지의 교훈 자체가 여러분들이 실패의 과정을 거치면서 성공의 과정으로 나아가는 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스타터 제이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